사랑의 실천 씨앗이 자라나 숲이 되다. 사랑의 실천자로서 인류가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나 기쁨과 행복이 충만한 삶을 누리도록 한 그루의 나무가 되어 동양 최대 규모로 더 높이 뻗어나가는 한양대학교 병원. 한 그루의 나무는 열매를 맺고 다시 씨앗을 뿌리고 또 다른 나무로 자라났습니다. 첨단 의학과 첨단 의료기기로 의료 서비스의 혁신을 주도합니다. 끊임없는 의학 연구와 신의료 개발로 의료의 한계에 도전합니다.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의학 인재를 양성합니다. 의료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적극적으로 찾아가 사랑을 실천합니다. 안전한 진료, 신뢰와 사랑받는 병원. 중증 질환에 강한 병원, 난치 질환을 극복하는 병원. 씨앗에서 싹이 터 자라난 나무는 작은 군락을 이룹니다. 아시아 의료 허브를 지향하는 최첨단 대학병원. 미래의학을 선도하는 연구중심 병원. 고객과 가족애로 하나 되는 환자중심 병원. 나무는 숲이 되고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가 됩니다.